경산 진량공단 내 대형 공장 임대 안내. 안녕하세요. 금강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경산 IC에서 약 10분 거리 경산 지방산업단지에 위치한 대형 경산 진량 공장 임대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위치를 살펴보면 경산시 진량읍 신상리 일반 공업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산업단지 내 입지로 거래처와의 접근성이 뛰어나고 물류 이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해당 공장은 대지 2,500평, 건물 450평 규모로 효율적인 활용이 가능합니다. 공장 내부는 에폭시 바닥 마감으로 깨끗하고 내구성이 좋아 기계 장비를 배치하거나 물류 창고로 활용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공장 출입문, 행거 도어가 4곳에 설치되어 있으며 대형 차량 출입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5톤 대형 화물차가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어 물류 효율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또한 전기 70kW 인입으로 다양한 제조업 및 기계 장비 산업에도 적합합니다. 현재 공실 상태이므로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임대 조건은 보증금 6천만원, 월세 630만원 부가세 별도입니다. 추천 업종으로는 금속 가공, 기계 및 장비 제조업, 그리고 물류 유통 창고업이 있습니다. 경산IC 인근에서 대형 공장을 찾고 계신다면 이번 물건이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더 궁금한 사항은 금강공인중개사 010-8420-4080으로 문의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